여기 몇 번 다녔다고 되게 익숙해 또.
응. 이제 완전 낯선 도시다.
큰 기차역 생각하고 군것질거리 같은 거 있을 줄 알았는데 응, 있네. 뭘 간단하게 좀 먹어야겠습니다. 나 저기 제일 위에 왼쪽 버터 꽂혀 있는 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Okay, one second, the coffee. Thank you. Thank you.
그냥 버터 찍어 놓은 빵.
짠. 에그 크림이라고 돼 있었어.
크로와상이 맛있네. 비엔나로 넘어갑니다.
와.
캐리어 하나, 캐리어 둘. 여기다 하, 하우퍼타 반노프. 이런 데도 갈 거야?
몰라.
관광명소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이 함께 된대.
일단 가격을 좀 볼까? 그리고 여기 여관에서 하는 거 맞대. 찾아보자.
비엔나 패스랑 시티카드 이게 두 개가 있대. 비엔나 패스는 이런 데 입장이 다 된다고 하고, 시티카드는 지하철, 트램, 버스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대.
명소를 막 들어가려나 모르겠네.
명소를 안 갈 거면은 요거가 나은 것 같고.
짜잔, 짜잔.
오,
야.
신기하네. 뭐 근데 뭐 유럽은 다 고맹이가 고맹이 같아. 도시들은. 한국 같아.
시크해.
어, 좀 바빠 다들. 빨리빨리 하는 나라 같아. 막 눈인사 같은 것도 하나도 안 하고.
저기서 에스컬레이터네.
그럴 것 같았어. 와, 모델인가 보다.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게 아니라 어그로 끄는 사람들 같아 보여. 다 왔다. 여기다.
상관없어.
오. 어, 어, 이거 딱.
와.
어? 어? 어허. 이야, 되게 넓네. 다림질 판도 있어. 음, 냉장고도 넓다.
음. 누르면 뚫려.
뭐가 다른 거야? 저기 카페, 여기는 식당? 여기도 호스트 써있네. 나는 이거 먹어.
난 슈니치.
벤치는 이거. 이거 좀 크림이 더 풍부한 느낌이 나네.
레드라고 마마크래프트. 짠. 짠. 어떤디, 어떤디.
시원하네. 음, 아, 부드러운데?
되게 맛있어.
오,
아, 이건 맥주야. 이거 되게 특이하다. 근데 이거 되게 맛있다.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궁금하다. 우와, 맛있을 것 같은데?
합격? 합격?
돈가스랑 다른 거야.
달라?
살짝?
이게 더 맛있지? 브이알 끼고 다녀.
I feel like this is uh, some dream world we're in, you know?
Yeah, it's so weird.
얍.
It's like our time together is just ours.
얍.
It's our own creation.
인정?
음.
밖에서 봤을 때 그 상상의 맛.
근데 생각보다 밍밍해.
응. 밍밍해?
음. 내가 상상한 맛이랑 달라.
아,
일단 이거 먹어봐. 그지? 근데 맛있어. 내가 이거 너무 단 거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 이제.
음, 맛있네. 음. 찍어 먹어야겠네?
그래?
밍밍한 이유가 있어. 얘 근데 밍밍 자체가 일단 맛있어.
응.
이게 맨 처음에 그 시큼한 걸 참으면 풍미가 확 생겨.
일단 궁, 궁금한 거는 해결할 수 있어 다행이다.
음. 고마워요.
부다페스트에서 촬영한 영상은 다 날라갔습니다. 복구가 일단 안 되네요. 밤새 해도. 춥지도 덥지도 않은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고프로랑 카메라랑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게 고프로가 망가졌습니다. 에스디 카드를 쿠팡에서 샀거든요. 중국에서 오는 직구 버전이거든요. 짭이 왔습니다. 완 짭이 왔어.
짭이 없어?
맨날 쓰는 에스디 카드인데, 아, 일단은 에스디 카드 하나 더 새로 사서 다녀보고 오늘은 디에스엘알 들고 다녀보겠습니다. 어저께는 너무 피곤해서 카메라 아예 안 들고 돌아다녔거든요. 오히려 이게 더 잘 찍힐 수도 있어. 찍어달래. 먹어볼래?
뭔데?
치즈?
이렇게 앞에서 바로 면제에서 먹는 거야?
아, 나한테도 준다.
음!
Thank you so much. <laughs> Korean 하트를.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예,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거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기분 나쁘지 않게 상했어.
말이 기분 나빠.
완전 맛있겠는데.
한국 드라마 이런 데서 시작되잖아. 이런 빈티지 가게에서 뭔가 하나 사서 어머 이게 뭐야 딱 끼는 순간 와 이렇게.
시크릿 가든이네.
우와. 와 이게 진짜 신기하다. 유럽에서 가져온 물건 같아. 이 세트로 다 사가지고.
이 잉카에 있는 것 같아.
이방 공장.
뭐?
이 유로에 샀어.
이 유로에서?
Thank you.
<laughs>
망가진 가방을 샀습니다.
응.
뭐 못 쓰면 버린다는 생각으로.
이 유로면 뭐 팁이지.
에 <laughs> 이게 뭐야. 망가진 가방 사기. 이렇게 메고 다니다 털리지 뭐.
날씨는 꽤 괜찮은데 구름이 많고 바람이 너무 셉니다. 스프레이를 개세게 하고 와가지고 지금 그나마 좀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바람에 금방 망가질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세요. 빈티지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서 되게 영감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새 거 사는 사람이라서 눈으로 구경하기 좋은데 살 거, 어 이거 사고 싶다 했던 게 아직
너무 커?
많이 커.
많이 커?
어.
삼 유로면 괜찮은 것 같아. 얘는 하나 가져가서 집에서 와인 마실 때도 기억하면 좋지. 하나 샀다. 이렇게 넓은 잔이 갖고 싶은데. 아, thank you.
그
이 저금통이거든? 얼마면 살 것 같아?
오, 이야.
오? 오로 한번 물어볼까? 너무 비싼데?
안 돼, 안 돼. <laughs> 십이면 살 거야? 십.
십일.
십이면 어때? 십까지 깎아서 이십오에서? 그럼 그냥 고?
너무 아깝다. 칠, 칠.
칠이 만 원이야?
칠이 만 원이 좀 안 돼. 아, thank you. <laughs> 쫄라서 얻어냈어. <laughs> 짤짤이 털어.
<laughs>
<laughs> 우리는 내가 데려간다.
와, 블라인드.
Ah, aha. Come on, take this.
Меши! Я уже поставила.
손으로 먹어야 되나? 이거 들고 먹는 거네, 얘는 케밥은.
음. 대박. 진짜 여기 되게 유럽 같아.
여긴 줄 안 서네? 여기 줄 서네.
아, 줄 섰네.
그래서 뭐 먹어야 된대?
뭐가 맛있다 이런 게 아니야. 그 영화 촬영지에 오는 거야. Thank you. 이, 이렇게 돼 있던 자리였어.
Now I'm gonna call my best friend in Paris, who I'm supposed to have.
이거 약간 되게 이렇게 딱 유튜버 같네. 하늘 봐. 하늘은 되게 맑아. 어? 어?
Saturday 열 시 열두 시까지인데?
아, 와.
여길 먼저 갔어야 되네. 토요일 두 시 삼십육 분.
안 돼. 어떡해. 이거 보러 온 건데. 너무 슬프다. 그냥 아쉬워도 어쩔 수 없는 거지. 이런 느낌으로 사진 찍고 싶었거든. 망했어. <laughs>
앞에 건물 insert만 찍을 수 있다. <laughs> 어, 이것만 찍을 수 있다. 이렇게인데 insert.
여기를 나오려면?
다시 자전거 지나가서 다 가렸어. 뒤에 아저씨가 주인공 같아. 큐!
어디 있지?
이거네.
진? 진? 청바지? <laughs> 그거지?
진.
나 G라고 한 건데. 와.
뭐, 뭐 하세요? 약수터에서요?
와. 나 개안했어, 개안.
방금도 카페 갔다 왔잖아 우리. <laughs> 근데 또 커피 먹고.
와, 이 역시 한국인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laughs> 이거보다 맛있는 건 없어.
여긴 또 무슨 번화가 같은 곳인데?
어?
음. 털렸어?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빠졌어.
Medium Art Market.
아우.
예.
와,
좋아.
선물이야.
고마워. 나도 선물.
와, 고마워. 다시 고프로를 한번 도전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아, 뭔가 이런 데 안 가면 좀 아쉬울까 싶어서 오빠가 여기 느낌이고 쉔부른궁.
가보자.
네, 내가 타고 싶은 건 일단 이 관람차는 타보고 싶어. 관람차 이렇게 생겼.
끌리는 거는 놀이동산이겠네, 난 그럼.
그럼 가자. 여기로. 보라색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
딱이야.
구름도 없어졌어. 다 바람이 세니까 밀어냈나봐. 되게 안국역 내리면 딱 건물에 이렇게 입구가 있어.
여기 걸어서 빈티지 샵.
거기 서봐. 이 쳐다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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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떡해.
뭐야, 자유로드롭 같은 게 뭐 이리 많아. 저 뭐 이리 높아. 저 그네 뭐야.
너무 대박이야.
아니, 일단 입장료 없이 들어올 수 있는 게 너무 좋다. 합성한 게 아니고?
에이, 굳이 여기 대관람차가 있는데 합성하겠어, 설마?
어. 고.
아, 대박.
다운로드.
안 돼, 안 돼. <laughs> 저 찍었으면 웃기긴 했겠다.
한 번에 많이 타네.
그러네.
이야. 어, 앉는데도 아니네.
와, 있어, 있어, 아는데. 음, 여기가 짱이네. 우와.
음. 이거 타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빨라. 이거는 엎드려서 슈퍼맨처럼 타. 엎드려서 타, 다들.
<laughs> 눈물 맺혔어. 와, 이씨 엎드려 타서.
뭐 태어나서 처음 타봐.
나도 처음 타. 이렇게 타서 이렇게 엎드려서 가는 거야. 이렇게 가. 이거 이렇게 타는 거 맞아? 왜, 왜?
놓치면 절대 안 돼.
안 놓쳐.
한번 해. 알았어.
어.
벌써 느껴져 벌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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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이야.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와! 방금 슬로우 모션이었어. 와. 이거 진짜 졸잼.
봐봐, 진짜 재밌지.
안 탔으면 좀 후회할 뻔했는데 이거. 와, 이거 진짜 재밌어. 야, 애기들 못 타겠는데 이거는? 비엔나에 놀이동산을 오시면 진짜 개 적극 추천. 이거 속도가 장난 아니고 느낌이 와, 이거 미쳤어요.
싫어.
여행을 가고 지금 세 번째 도시입니다. 암스테르담은 예로 찍었고요. 부다페스트도 예로 찍었거든요. 근데 삼 일 동안 있었던 모든 영상이 죄다 날라갔어요. 파일이 하나도 안 읽히는 거야. 그래서 오늘 제 아내가 이놈을 하나 사줬습니다. 쓰기 속도 보이시죠? 비엔나의 마지막 날이니까 에스디카드를 백업을.